역시 드래프트군요. 상대 선픽인데 마기를 밴해. 예, 마기를 당연히 밴을 하셔야겠죠. 나 뭐 밴하지? 조로. 얘 스위치가 밴하기가 좀 불편해요. 이게 좀 느려 터졌어요, 이 스크롤 속도가. 그리고 잔렉도 있어. 아무튼 개같아요. 밴하기가 너무 불편해. 어. 모바일이 더 낫죠, 밴하는 데는. 모바일이 훨씬 쾌적하긴 한데 스위치 이거 제발 개선 좀. 어떻게 안 되나? 예, 이제 마기를 밴하는 게 예, 일상이 되었어요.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습니다. 마기가 지금 개사기라는 것을요. 마기 개세요. 막을 수가 없어요. 막을 수 있는 포켓몬이 없어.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는데 아마 없을걸요. 제가 우려했던 것보다 사태가 예, 더 심각해졌어요. 운영자들이 저에게서 마기를 뺏어갔어요. 랭크에서 마기를 못 쓰게 됐어. 마기가 너무 세가지고 필밴이에요 그냥. 그리고 마기 밴 안 되면 무조건 선픽이 가져가게 되어 있어요. 거의 99% 확률로 가져간다고 보면 됩니다. 지금 사태가 그 정도예요. 마기가 최우선 픽 대상임과 동시에 최우선 밴 대상이에요. 마기 가져간 팀이 그냥 이깁니다. 마필승. 저에겐 아주 슬픈 일이죠. 저의 패 중 하나였던 마기라스가 예, 못 쓰게 됐어요. 저의 패 하나를 잃었어요. 제가 원할 때 바로 바로 뽑아서 쓸 수 있는 패였는데 예, 한순간에 패치로 못 쓰게 됐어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체제를 좀 생각해 봤는데요. 제가 망나뇽을 샀어요. 거기에 대한 대체로 지금 영림 망나뇽을 생각해보고 있는데 마기라스 대체 픽으로 아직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.
오. 지금도 딱히 영림망나뇽 나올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서 안 뽑았는데, 픽을 안 했는데, 마기가 정녕 그 정도로 세질 일이었나. 너무 심하게 세졌잖아. 아무튼 마기 너프는 확정이라고 봅니다. 마기 승률도 엄청 높게 찍힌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통계 나왔거든요. 버프 먹고 나서 승률이 58%였나 그랬다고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직접 예, 확인은 안 해봤는데요. 그렇게 나올만 해요. 그지 같네. 제라오라가 14렙이라고? 안 나이스인데요. 제라오라 키운 놈 누구야? 왜 상대팀 제라오라는 항상 저렇게 개날뛰는 걸까? 내가 제라오라 해봤을 때는 분명 개쓰레기 키웠는데 상대팀 제라오라는 막을 수가 없어. 뭔가 개쎄. 제라오라 스파크 방전. 뭔가 답이 없는데. 안 와. 빨리 안 와? 뭐하냐? 그거 우구지 뭐하냐고. 그거 오라고. 블래키는 도대체 블래키야 저 뭐지? 뭔가 항복하긴 좀 이른 것 같기도 하긴 했는데 그냥 항복하고 싶었어요. 애들 하던 꼬라지가 너무 역겨워가지고. 나 에번한테 드다드클 쓸 때 탈버 썼는데 그때 탈버 쿨이 안 돌고 있었나? 아닌데 탈버 있지 않았나? 탈버 드래프트가 아니네요. 예, 이런 마기라스 무조건 나오죠. 근데 마기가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템. 일단 마기 뺏겼고 우리 팀한테. 망나뇽 함 해보고 싶은데 나. 근데 뭔가 이게 맞나 모르겠네요. 망나뇽 해도 되나? 중앙 갈고 모크가 있는데. 근데 망나뇽 보통 중간 가지 않든가.
역린 망나뇽이 그렇게 활약할 수 있는 판은 아닌 것 같네요. 그 제가 원하는 건 말이죠. 뭐 그냥 아래쪽으로 가나? 가긴 가네. 용숨인가? 회오리인가? 모르겠어요. 저 진짜 망나뇽 처음 하는 거나 다름없거든요. 뭘 먼저 찍어야 되는 건지도 모르겠네. 망나뇽은 근데 이 드래프트에서 쓰기 좀 최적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지 않나. 그 파괴강성 쓰느냐 역린 쓰느냐 완전 다르잖아요, 그 포지션이. 그리고 거기에 맞게 아이템도 맞춰야 되는데 신속 가겠습니다. 신속 역린 간다. 난 역린 쓸 거야. 뭔가 역린 쓰기에 적합한 상대는 아닌 것 같다만 역린 쓸 거야. 진화해가지고 전기 속성이 추가됐죠, 공격에. 이, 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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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의. 이게 돌았네 진짜. 어디까지 쳐들어오는 거야 이거. 모크야 멈춰라. 그만해라 모크. 그럴 거면 네가 중앙 가겠다고 하든가. 네 중앙 가겠다고 안 했잖아. 왜 그까지 빼먹는 거야 미친놈이. 그러니까 용숨 쓰면은 강평이 충전되는 거죠. 바로 중앙으로 달려갔어야 했는데, 그러니까 용숨을 맞추면은 강평이 충전되는 것 같은데. 나는 근데 1500점인데 왜 액퍼가 잡히는 걸까? 다 마스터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왜 액퍼가 섞여있지? 사람이 없나봐요. 그냥 망게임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역린도 안 쳤는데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. 근거리 데미지 딜러 강력하다. 뭔가 이게 제 성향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역린 망나뇽 이때까지 안 쓰고 있었는데 마기 쓴다고.
이렇게 그냥 근거리 범위 공격으로 후들겨 패는 게 저랑 잘 맞아요. 으아. 에이. 후퇴를 했어야지 않나. 정말 쓰레기 같은 판단이었고. 팀의 망나뇽에다가 마기까지 있는데 데로트까지 들 필요가 있나? 그야말로 마기 하나만을 잡겠다는 그런 조합이네. 근데 정작 상대 팀엔 마기가 없어. 그러니까 저는 말이죠, 그걸 보고 싶었는데요. 그걸 확인해보고 싶었어요. 영림 망나뇽이 마기 상대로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했는데, 제가 이 망나뇽에 대해 좀, 제가 본 것을 설명하자면 급하게 공부해 왔는데요. 망나뇽에 대해서. 망나뇽 패시브가 멀티스케일이라는 거거든요. 좀 마기라스 모래바람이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 특성도, 그러니까 공격을 받으면 이 망나뇽이 공격을 받으면은 2.5초 동안 받는 피해량이 30% 감소한대요. 그리고 이건 15초 쿨 타임이 있고요. 다시 발동되기까지. 근데 신속을 쓰면은 이거 쿨 타임이 초기화돼요. 멀티스케일 쿨 타임이. 이거 다시 발동된다는 거죠. 그 30% 감소가. 이 궁 선딜 동안 풀파 쓸 수 있구나. 망나뇽은 이게 문제가 궁이 좀 아쉽다는 거예요. 궁이 좀 많이 아쉬워. 궁이 뭔가 좀 구린 것 같아. 진입기로 쓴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도주기로 쓰는 게 더 쓸만하지 않을까요? 이거. 근데 도주기로 쓰기에도 좀 애매한 게 도주하다가 뒤지잖아. 처맞고. 그리고 제 컨트롤러가 좀 문제가 있어요. 자꾸 방금처럼 막 아래쪽으로 까딱까딱거릴 때가 있죠. 그거 제가 아래쪽으로 스틱을 기울인 게 아니에요. 근데 스틱이 지금 쏠림 현상이 있어. 이거 아무리 그거 BW100 이거 뿌려봐도 이제 안 고쳐져요. 네, 제가 계속 뿌려봤는데 계속 쏠려요. 그냥 답이 없어요. 컨트롤러 새로 사야 되나? 컨트롤러 비싼. 그냥 바로 치겠다고. 그거 맞냐? 아닌 것 같아. 아파. 막 여기 한 궁 쓰다 뒤지잖아요. 궁이 이게 쓰잘데기가 없어.
그러니까 궁을 도주기로 쓰라니까? 그냥 뭐 마기한테 맡기는 수밖에. 근데 킬은 내가 더 많이 해. 뽕. 뽕. 몰랑. 암튼 먹음. 뺏길 위험도 있었는데. 아이, 이런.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마기 있는 팀이 이기게 되어 있어요. 마기 못 막습니다. 지금. 스웻 모지 마기 못 막아요. 왜 자꾸 녹화만 했다 하면은 드래프트가 안 잡힐까요? 참 이상한 일입니다. 마기를 하고 싶기는 한데 망나뇽도 하고 싶어요. 상대팀 마기 나와라. 그렇지. 근데 큐아린까지 있네. 제가 원했던 건 그러니까 마기하고 한판 붙는 거였거든요. 망나뇽, 영림 망나뇽으로. 근데 큐아린까지 있으면 좀 그런데 뭐 괜찮아. 아니 안 괜찮아. 큐아링 있으면 우리 팀에 마폭시 있으면 딱인데. 마폭시가 거의 큐아링 카운터잖아. 마폭시 궁에 치감 50% 달려있어가지고 마기는 뭐 많이 했으니까 제가 좀 참죠. 마기해야 이길 확률이 확 높아지긴 하는데 상대팀 마기 있고 우리 마기 없죠. 아, 나 스택템 아니야. 정신 차리고. 저는 스택템을 안 가졌습니다. 자꾸 위쪽 라인으로 오면은 자꾸 스택을 쌓으려고 하는 버릇이 있어요, 제가. 스택템 안 가진 포켓몬으로 왔는데도 자꾸 스택을 쌓으려 하는, 예, 그런 버릇이 있는데 고쳐야죠. 마기 좀 너프를 적당히 먹어야 할 텐데 이전보다는 강하게, 근데 예, 지금보단 약하게 그렇게 좀 너프를 먹어야 할 텐데 말이죠. 죽어! 죽어! 에이. 결잉 죽어! 결잉 죽어! 결잉 죽어! 간지나게 진입. 에이.
아, 조지. 그니까 역린을 용춤이랑도 같이 많이 찍던데요. 이 신속을 찍어버리면 문제가 빠질 방법이 없다는 건가? 그런 것 같은데요. 위로 가서 마귀랑 붙고 싶구만. 한번 들어가면 빠질 방법이 없어요. 그게 좀 문제다. 그냥 끝장을 봐야 돼요. 끝장을 본다는 느낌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치고 빠지고가 안 된다. 아니면 궁을 빠지는 용도로 쓰던가 해야 돼요. 마귀랑 정정당당히 붙을 거니까 좀 꺼져봐 니들. 상대가 안 되는 것 같은데요. 마귀 너무 센데? 마귀 스웻 왜 이렇게 아파? 스웻 공격력 버프 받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아플까요? 저 스웻 진짜 미쳤어요. 그냥 탱커도 녹이는데 스웻이. 아우 개 아파 진짜. 마귀는 피가 안 나는데 답이 없는데요? 역린 난용으로 안 되는데. 전설의 마귀다. 아이야. 궁이 그냥 개를 기야 이거. 그냥 진입기로 쓰는 게 더 쓸만한 것 같기도 하고. 선질 때문에 도주기로 쓸만한 게 못 되는 것 같은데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공 도주기로 쓸만한 게 못 돼. 에이 바다 젠장. 아우 봐요 이 스틱 쏠림. 나 안 움직였다고. 마귀 망할 놈아. 너 왜 이렇게 강해져? 네가 뭔데 이렇게 강해지는 거야? 응? 네가 뭔데 이렇게 강해지냐고 너. 아니 뭐냐고? 왜 자꾸? 응? 왜 자꾸 이 마귀 템이 뭐 저래? 마귀가 뭔 초점을 끼는 거야? 덤벨이나 낄 것이지. 마귀가 초점을 왜 끼지 근데 진지하게? 마귀 궁 쓰면은 치명타 터지지도 않거든요. 평타에. 초점은 진짜 아닌데. 좀 말못이구만. 나도 꿀 좀 빨자. 나도 꿀 빨래요. 꿀 빨아야지.
기생충으로 꿀빨기. 큐아링은 이게 문제가, 예, 능력이 진짜 힐밖에 없어가지고 거의 상대가 막 치감템 둘둘 두르고 막, 예, 마폭시 있고 막 그러면은 큐아링이 진짜 무쓸모해진다는 거예요. 그런 점이 있어요. 그래서 아무래도 큐아링을 드래프트에서 쓰기에는 많이 문제가 있지 않겠어요. 큐아링 보고 그냥, 예, 카운터 진인 도구 그런 거 끼면 그만인데, 드래프트만 나왔으면 마기 면상 볼 일도 없었을 텐데 이게 드래프트가 안 나오고 드래프트 안 나오는 게 3연속으로 안 나오네. 그냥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마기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. 꿀 좀 빨라 했더니 뭐 할까요 얘는 지금 뭐 하는 거지? 개그 하나? 왜 자꾸 모지를 쓴 다음에 끌어당기기를 바로 쓰는 거지? 저러면 안 되는데. 마기가 돼가지고 한 칸한테 처발리나? 마기가 왜 이렇게 답이 없지? 이게 바로 기생충의 최후라는 겁니다. 그래, 마기 들고 저렇게 못할 수도 있지. 이해합니다. 근데 그럴 거면 마기를 들지를 말든가. 네가 안 들었으면 내가 마기 들었잖아. 응? 내가 마기 들어서 지금쯤 저놈들 다 쓸려 있을 텐데. 당신이 마기를 들어준 덕분에 제가 마기를 못 들었잖아요. 이건 어떻게 책임질 거예요? 마기를 개 못하면서 마기를 드네? 진짜 뭐지, 답 없이 쓴다. 진짜 답도 없겠어요. 13레벨도 안 찍었어요, 얘. 13레벨 찍어야 되는데 모지 쓰면은 무조건 파밍을 안 해. 왜 자꾸 모지를 쓰고 난 뒤에 바로 끌어당기기를. 저걸 아예 그냥, 예, 콤보를 저렇게 정해놨는데. 야, 인마, 레쿠자 먹히잖아. 뭐하냐? 아니, 모지를 왜 이렇게 이상하게 쓰지 계속? 조준이 이상해요. 왜 스웨트를 그렇게 무의미하게 빼는 거야?
아, 오늘도 팀은 개더럽네요. 마귀 들고 저렇게 못하는 것도 재주다. 마귀를 밴 안 해? 상대 마귀 할 텐데 안 해? 잠깐, 안 한다고? 야, 빨리! 하! <laughs> 이럴 수가 있나? 이거 진짜 하늘의 별 따기와도 같은 확률인데요. 마귀? 뭐야, 마귀 밴도 안하고 상대가 마귀를 하지도 않았어요. 이런 경우가 있나? 아무튼 제가 원했던 그림이 나왔군요. 어찌됐든 저는 마귀를 하고 싶었습니다. 그 이전 판에 같은 팀이었던 마귀가 너무 답답해가지고 직접 한 판 해보고 싶었어요. 마귀가 그러니까 카운터가 확실하게 뭐 포켓몬을 특정 포켓몬에 들어서 카운터 치는 거는 불가능하고요. 같은 팀원들이랑 협력해가지고 그 운영적으로 카운터를 치는 수밖에 없는데요. 그게 솔랭에서 되겠냐고. 소통이 되는 5인 팀랭에서나 가능하죠. 그러니까 마귀는 예, 5인 팀랭 아닌 데서는 무적입니다. 삐삐도 먹어야 돼. 야, 누구는 뭐 마귀랑 안 싸워주는 게 카운터다라고 말을 하는 사람도 있던데 글쎄요. 과연 그럴까요? 마귀랑 안 싸워주다가 뭐 레이드 형식으로 잡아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던데 마귀는 뭐 팀원이 없나? 뭐 마귀 든다고 팀원 수가 줄어들기라도 하나요? 그렇다는 것부터가 이미 뭔가 좀 이상한데 이 삐삐는 왜 저렇게 되었는가? 어딜? 이 점은 꼴이 많았었구나. 난 못 막을 줄 알았네. 그럼 모질을 좀 더 빨리 썼었을 텐데요. 어쨌든 막았으니까 됐죠. 전판 마귀가 진짜 모질을 아주 모질이같이 써가지고 답답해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.
모지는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. 제가 쓰는 콤보는 이렇습니다. 모지 첫타 쓰고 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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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. 아니 이게 아우. 모지 첫타 쓰고 스톤 엣지 날리고 모지 2타 쓰고 Stone Edge Stone Edge. 이게 뭔가 좋더라고. 그래서 상대가 약하진 않아요. 꽤 잘하는 것 같은데 쉽게 이기긴 어렵겠어. 없을 공의 저렇게 빨리 차. 막무를 아주 적절하게 사용하는 거야. 모지 첫타 쓰는 거 핵심은 이 몸통 박치기를 맞춰야 된다는 거죠. 이전판 마귀는 몸통 박치기를 전혀 명중시킬 생각이 없어 보이던데 몸통 박치기를 명중시켜야 1.5초 기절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꼭 맞춰야 됩니다. 에이씨. 죽나? 살아야 돼. 픽시 덕분에 살았다. 일 좀 하고. 이렇게 맞추라고. 박치기를, 몸통 박치기를 맞추란 말이지. 맞춰야 스톤 엣지 첫 타를 맞추죠. 돼? 치지마? 에이씨. 앱스. 쳐도 될 것 같은데. 아닌가? 야, 안돼, 안돼! 너 됐어. 갑자기 급발진하네. 샹델 딱구가 잘하네. 픽시도 뭔가 스킨에서부터가 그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느껴졌었는데 우리팀 픽시가 이렇게 잘하는 거는 예, 정말 드문 일인데 말이죠. 픽시한테 힐을 받는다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어.